예수님은 일상 속에서 진리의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소재는 풍부하였고 그리고 늘 삶과 밀착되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 예수님 앞에 군중이 모여 있으며 그 뒤로 농부들이 씨를 뿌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 멀리 씨 뿌리는 농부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에 씨 뿌리는 사람이 있다. 보아라, 저렇게 뿌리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씨앗을 뿌린다고 다 결실하는 것이냐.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져 새들의 먹이가 되었으며, 어떤 씨는 돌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가시밭에 떨어져서 이러저러한 이유로 사라져버리고, 그리고 옥토에 떨어진 것은 결실하였느니라. 자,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프랑스의 화가 밀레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밀레는 만종이나 이삭 줍기 같은 우리에게도 익숙한 작품을 남긴 화가입니다. 자, 커다란 캔버스 가득히 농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는 이 화폭의 주인공입니다. 우리가 전도 주간을 보내고 있지만은 이 씨 뿌리는 자는 주님의 역할을 수행하는 주인공이요, 우리의 영웅들입니다. 자, 빈센트 반 고흐는 이 밀레를 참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를 존경했습니다. 그래서 저 그림을 보고 무려 열세 편을 모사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그 중에 하나입니다. 노란빛 태양이 작렬하는 가운데 밀짚 모자를 쓴 농부가 힘차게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자, 황금 빛이 그를 후광처럼 둘러 비추고 있습니다. 씨를 뿌리는 행위가 거룩한 행위임을, 신성한 행동임을 비추어 주고 있습니다. 자, 저 농부 옆으로 검은색 새가 있는 것이 보이, 보이십니까? 자, 지금 새들이 와서 씨앗을 쪼아먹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씨 뿌리는 자는 괘념치 않고 씨 뿌리는 일에 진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활기차고 기운차게 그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밭에 뿌린 씨앗이 장차 생명의 싹을 틔울 것을 기대하면서 그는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와 같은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낙심치 않고 피곤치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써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마침내 주님의 때에 우리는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자, 한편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청중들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어떤 밭일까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책하는 사람은 그래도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비유의 해석을 들으면서 아무개는 틀림없이 길가 밭이야. 아무개는 돌짝밭이고 아무개는 가시 덤불 같은 밭일 거야 라고 말합니다. 이런 경우는 말씀을 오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다른 이를 판단하기 위해 활용하는 것은 말씀의 오용입니다. 말씀의 선용은 말씀 앞에 자신을 돌아보며 자신을 성찰하는 것입니다. 자, 스스로를 성찰하기 위해서 말씀 앞에 서는 것, 그것이 말씀의 선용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밭은 모두 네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길가 밭입니다. 씨앗이 길가에 뿌려지고 있습니다. 이 길가는 사람들이 많이 걸어 다녀서 굳어진 아, 표면을 갖고 있습니다. 단단해서 이 씨앗이 뚫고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오늘 사람들이 많이 걷는 길은 콘크리트 길이지 않습니까? 씨앗이 땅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땅 위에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그때 새들이 날아와서 다 주워 먹습니다. 이와 같이 복음의 말씀이 심령 속으로 진입하지 못하고 이내 사라져 버리는 마음밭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이 행위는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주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이 씨는 싹도 피우지 못하고 이내 사라져 버렸습니다. 가장 빨리 사라진 씨앗입니다. 사탄은 자신이 붙든 사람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경계하고 그리고 살피고 있습니다. 자기의 종들을 잃는 것을 사탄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 있을지도 모를 사태에 대비하기 위하여 사탄은 경계하고 있습니다. 새들은 사탄이 고용한 레이더망입니다. 이 사탄은 여러분을 잃고 싶지 않아서 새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그 씨앗들을 가지고 오너라. 그 사람의 그 씨앗을 마음으로 받아들인 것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그 씨앗이 그 사람의 마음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을 나는 원치 않는다. 가서 씨앗을 회수해 오거라. 자, 그때 여러분, 여러분의 두 손으로 새들을 쫓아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남아있도록 여러분 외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의 도둑들아, 썩 물러가라, 물러가. 자, 두 번째는 흙이 얇게 덮인 돌밭입니다. 속에는 바위가 있고 그 위에 아, 얇게 흙이 덮여 있습니다. 땅 속에 돌이 있으면 햇빛을 받을 때 온돌 효과를 발휘해서 땅이 따뜻해짐으로 싹이 빨리 난다고 합니다. 이 밭에 싹이 났습니다. 가장 빨리 났습니다. 그리고 뿌리를 내릴 수 없어서 말라 죽고 말았습니다. 이 돌밭을 소개하면서 곧 혹은 즉시라는 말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 돌밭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을 빼면 옥토 같은 밭입니다. 좋은 밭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유사 옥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말씀을 빨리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깊은 성찰과 뉘우침과 돌이킴이 없이 말씀을 받음으로 환난과 핍박이 다가올 때 넘어지고 맙니다. 메말라 죽어버리고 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무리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은혜 받는 것을 사탄은 괘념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다가 썰물처럼 물러갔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자, 이들을 위한 방법은 단 하나. 그것은 그 흙 속의 바위돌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땅이 스스로 자신의 본성을 바꿀 수 없습니다. 스스로 토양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어떻게 하여야 하겠습니까? 자, 하나님의 말씀이 돌 같은 우리 마음을 깨뜨릴 수 있도록 우리가 허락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내 허락 없이는 땅을 강제로 갈아엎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나의 사랑을 원하시되 강제로 나의 사랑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은 문 밖에 서서 문 열리기를 기다리며 문을 두드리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단단한 우리 마음을 깨뜨릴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돌과 같은 내 마음을 깨뜨려 부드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셋째로 가시떨기 밭이 있습니다. 이 가시떨기 사이에 떨어진 씨앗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가시떨기도 함께 자라고 있습니다. 이 가시떨기는 여러분 놀라운 생장력이 있습니다. 급속도로 자라갑니다. 그리고 빨리 번져갑니다. 결국 무성하여 무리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영양을 다 빼앗아 갑니다. 농부가 부지런히 김을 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부지런히 풀을 뽑고 잡초를 제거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지 아니하면 곡식의 영양을 다 빼앗기는 것입니다. 농부는 쉴 틈이 없습니다. 부지런해야 합니다. 어떤 이들의 마음밭이처럼 가시떨기 밭일까요? 자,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야고보는 이들을 가리켜서 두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마음의 이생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향락의 기운이 자라가면 우리의 믿음이 질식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자라면 우리의 마음밭은 가시 덩굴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을 숨막히게 합니다. 가시떨기가 자라면 자랄수록 내 영혼은 빈곤해져 갑니다. 자, 신앙이 바로 설 수 없습니다. 언제 한번 얼굴을 제대로 펴고 밝은 웃음을 지을 수 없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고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되지 못하실 때 우리 영혼 속에서 생명의 씨앗이 질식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믿음을 질식시킨 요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미국의 어느 교회의 한 청년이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청년은 사업을 시작하면서 목사님께 나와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목사님, 자 이렇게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제가 주님을 위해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저의 사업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목사님 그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청년은 그의 사업이 번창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성해져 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업이 번창해지자 그는 너무나 바빠졌고, 그리고 약속했던 주님을 위한 큰 일은커녕 예배에 출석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이 청년을 찾아갔습니다. 왜 예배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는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이 무성한 사업을, 이 같은 사업을 벌리다 보니까 교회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그의 손을 잡고 우리 기도합시다 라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 청년이 교회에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다고 합니다. 이 사업을 다시 거두어 가주옵소서. 교회에 잘 출석할 수 있도록 이 사업을 다시 거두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한 밭에 두 작물을 기를 수가 없습니다. 곡식과 가시떨기를 함께 재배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는 곡식을 재배하려고 하는지 가시떨기를 재배하려고 하는지 결정해야만 합니다. 참 이상한 것은 이 잡초나 가시 엉겅퀴는 재배하지 않아도 잘 자란다는 것입니다. 자, 아무리 옥토라도 관리하지 않으면 가시 엉겅퀴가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덤불을 이룹니다. 자, 이것은 인간의 타락 이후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가시떨기는 타락하고 나서 땅에서 첫 번째로 솟은 식물이었습니다.
이것은 타락한 인간 본성에 의뢰 있는 일입니다. 가시떨기는 타락한 인간의 마음속에 뿌리내리고 그리고 빠른 속도로 자라갑니다. 자, 어떤 전도지를 받았는데 그 전도지 앞장에는 큰 질문이 써 있었습니다. 지옥에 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리고 그 뒷면을 보니 답이 적혀 있었습니다. 없다. 가만히 있으면 지옥에 간다. 천국에 가려 하면 부지런해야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그는 틀림없이 지옥에 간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우리 마음을 내버려 둔다면 우리 마음은 가시덩굴로 가득히 차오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은 그 가시를 꺼내어 가시 면류관 만들어 예수님의 머리 위에 씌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당신이 진정 왕이냐? 그들의 심령에는 조롱과 조소가 가득했습니다. 자, 여러분, 내 마음에서 그 가시를 다 뽑아내고 그리고 불태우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 표면을 슬쩍 긁는 쟁기질로는 이 가시 덩굴이 제거될 수 없습니다. 자, 정말로 깊은 쟁기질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회개는 거대한 쟁기질입니다. 여러분, 깊이 회개해서 깊이 파헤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시떨기는 여러분에게 고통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피부를 찌르고 그리고 여러분의 심장을 찌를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가시에 박혀 있습니까? 그 가시가 유용한 경우는 단 한 번, 그 가시 때문에 여러분이 주님께 나올 때입니다. 마지막 넷째로 옥토가 있습니다. 옥토 같은 마음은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진리를 받아들이며 진리를 간직하고 진리를 지키는 마음입니다. 그의 마음은 돌이 없어 부드럽고 가시떨기가 없어 깨끗하고 순결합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순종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이 마음은 예수님 앞에 나온 백부장처럼 주여, 주께서 가라 하시면 가고 오라 하시면 오겠나이다. 주님 말씀만 하옵소서 라고 고백하는 마음입니다. 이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칭찬하시기를 온 이스라엘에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옥토 같은 이 마음은 잠시의 고난과 환난에 굴하지 않습니다. 그는 다가올 영광을 바라보면서 말씀을 지키고 인내합니다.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항상 주님을 사랑합니다. 시험이 오고 환난이 와도 그는 흔들리지 아니합니다. 이와 같은 마음은 모진 비바람을 이기고 그리고 쑥쑥 자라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하여 씨 뿌린 자를 기쁘게 하고 열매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합니다. 초대교회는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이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모진 핍박과 박해에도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지켜갔으며 세워갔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네 종류의 밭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밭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길가와 같은 마음은 없는가? 돌밭과 같은 마음은 없는가? 가시, 덤불로 뒤덮인 밭은 아닌가? 자, 주님의 말씀은 사람의 마음을 시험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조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지만 내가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요, 말씀이 나를 읽고 있습니다. 내가 말씀을 해석하지만 내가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요, 도리어 말씀이 나의 삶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씀을 판단하는 것 같지만 도리어 말씀이 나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여러분 중에 길가와 같은 밭이 있습니까? 아무리 길가와 같은 밭이라도 여러분 옥토가 될 수 있습니다. 깊은 회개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밭은 옥토로 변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마음밭이 돌밭입니까? 바위는 다이너마이트로 깨뜨릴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복음의 능력을 표현할 때 두나미스라는 헬라어를 씁니다. 이 두나미스가 다이너마이트의 어원이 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음속의 바위를 깨뜨립니다. 산산이 부수어서 부드러운 흙으로 듭니다.
여러분, 길가밭이나 돌밭이 아니고 가시밭입니까? 자, 성령은 불과 같습니다. 성령은 가시 덩굴 무성하여도 그 뿌리까지 다 불태워 버립니다. 여러분, 이 한 평 작은 밭도 저절로 옥토가 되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땀과 눈물과 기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가만히 살펴보시고 내 마음 이전에는 옥토와 같았다면, 수년 전까지는 옥토였다면, 학창시절에는 정말로 옥토였다면, 여러분, 그리고 지금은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의 마음밭을 기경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는 무엇을 심기 전에 묵은 밭을 갈아엎어야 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이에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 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자, 주님께서 먼저 너의 밭을 갈라고 하십니다. 씨를 뿌리기 전에, 파종하기 전에 밭을 갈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묵은 밭을 갈아엎는 것은 우리의 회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먼저 회개하라, 그리고 복음을 믿으라 하셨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믿을 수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마치시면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고 비유를 마치십니다. 여러분, 말씀의 역사는 이 듣는 마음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마리아가 주의 천사 가브리엘에게 했던 말을 기억하십니까? 주여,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이처럼 듣는 마음, 깨닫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 속에 하나님의 위대한 생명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때 사무엘은 대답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저로 하여금 들을 수 있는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근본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시길 바라고, 그리고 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나의 굳은 마음 갈아엎어 주시고, 나의 돌 같은 마음 깨뜨려 주시고, 나의 가시 덩굴로 뒤덮인 마음 불태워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하여 내 마음 좋은 밭이 되어 하나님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게 하옵소서. 이 놀라운 은혜 역사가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의 자녀의 심령에, 자녀의 자녀의 심령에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